지난번에 저희 이제 교육센터에서 그 워크숍을 한번 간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때 이재봉 교수님이 기타를 메고 오게 하셔가지고 메고 갔다가 네, 절지에 공연을 하게 됐는데요. 그때 불렀던 노래 중에 안중근의 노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노래 좋아하셔서 한 곡 준비를 했습니다. 네, 요즘 그 촛불 집회 현장에서 그 자주독립이라고 써진 큰 깃발을 다 등에다 메고 다니십니다. 촛불 국민들이 굉장히 그 깃발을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 윤석열 몰아내는 그런 촛불인데 자주독립 이 깃발을 이렇게 좋아하시나, 네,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우리 국민들의 마음 속에 이렇게 자주와 독립에 대한 그런 마음들이 참 그 밑바닥에 있구나, 그런 거를 절감하게 되는 네, 그런 나날들입니다. 안중근 의사 생각하면은 또 어머님이 떠오르죠. 네, 어머님께서 마지막에 보내신 그 편지가 네, 항소하지 말고 일본 놈에게 굴하지 말고 네, 가거라라고 하는 그 편지가 참 가슴을 울렸습니다. 네, 제가 그 안중근 의사가 돌아가신 그 여순 감옥에 한번 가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들어가며 나오며 이 노래를 이렇게 썼습니다. 네, 안중근의 노래를 오늘 여기 와 계신 여러 장교수 선생님들, 그 다음에 평생을 통일운동에 헌신하신 여러 선생님들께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나이 길 떠나네, 칼바람을 뚫고 떠나네. 어머니 내 어머니 그리움 안고 떠나네. 죽음이 두려우랴 역사의 외침 나를 부르네. 손가락 깨물면서 가리라 나는 가리라.
하늘에 가서라도 역사의 외침으로 살리라. 눈부신 그날 오면 동시 춤을 추리라. 죽음이 두려우랴 역사의 외침 나를 부르네. 손가락 깨물면서 가리라, 나는 가리라. 웃으며 나는 가리라.